자, 완장 펴시고요. 질문 한번 해보실까요?
네. 아니, 저 근데
채점을 안 했다고요?
원래 혼나야 되겠구만.
자, 채점을 안 하면 안 되는 것도 아시죠?
네, 죄송합니다.
자, 질문 하지 마.
맞아, 죄송.
그만. 자, 책 펴세요.
했어.
자, 질문하세요. 시연아 질문해.
없어요.
없어요.
아, 좋겠다.
선생님, 근데 이거 있잖아요.
나 겁나 많아요.
저 <clears throat> 이거 수많은 탄수화물을 분리할 수 있는데 까닭을 두 가지 했는데
지금 거기 그렇게 막, 아, 네, 네, 네. 자, 탄소화합물이 이렇게 다양한 이유에 대해서 지난번에 얘기했었죠. 탄소는 결합선이 몇 줄이기 때문에?
네 줄.
네 줄이기 때문에
네 줄이기 때문에 사중결합이 안 된다. 이거는요, 네 줄이기 때문에 사중결합이 안 된다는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말을 들을 때 잘 들으셔야 됩니다. 그럼 탄소의 결합선이 네 줄이기 때문에 이렇게도 되고요. 이렇게도 네 줄이 되죠. 이렇게도 네 줄이 되죠. 이렇게도 네 줄이 되죠. 다양한 원소와 결합할 수 있다는 거죠.
뒤에
그러니까 다양한 원소와 결합할 수 있다는 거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탄소끼리도 결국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결합하는 게 무한대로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면 이런 것들은 얘들이 길다란 사슬 모양이고요. 탄소끼리 어떤 모양도 가능하다고요. 이런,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냐면 고리 모양도 가능하고요.
삼각형 모양.
그러니까 결합선이 네 줄이기 때문에 다양한 구조가 가능하다고요. 그럼 거기서 뭐라고 하는 거야? 이렇게 다양한 원소와 결합할 수 있고요. 그러면 이렇게 고리 모양이나 사슬 모양 등 다양한 모양을 만들 수 있고요. 또 하나를 더 얘기한다면 그냥 이렇게 길다란 사슬이 아니라 가다가 이렇게 만드는 사슬도 가능하거든요. 이런 걸 우리는 가지 달린 사슬 모양. 그러니까 결국은 두 가지 이상 쓰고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 그냥 결합선이 네 줄이기 때문에 다양한 구조가 가능하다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또.
근데 두 가지 쓰라고 그랬는데?
그니까 그게 한마디로 압축하면 그렇게 된다고. 지금 다 얘기했잖아.
저 다 틀렸어요.
자, 그 다음 또.
이십사 쪽에 일, 이, 삼, 사요.
이십칠 쪽에 이, 사.
그러네. 그러면 <laughs> 일, 이, 사.
이십칠 쪽에 이, 사.
이거, 이거.
자, 이게 지금 제가 채점을 해와야 되는 이유가 뭐죠? 틀린 거,
아니, 저 알아요, 알아요.
고칠 수 있기 때문에.
틀린 걸 확인하고 오셔야 됩니다.
아니, 그러면 안, 설명 안 해줘도 돼요.
어머, 어머. 자, 어디라고요? 이십.
사 쪽.
사 쪽에 일 번. 자, 지금 여기서 보니까 공기 중에 질소에서 뭔가를 끄집어낸다는 거죠. 그럼 공기 중에 질소와 기역, 뭔가를 이용해서 가를 만들었죠. 이게 결국 뭘, 뭔 얘기하는 거야?
암모니움.
그럼요. 그러니까 가는 암모니아다 맞죠? 그럼 기역의 반응에 산소가 필요해, 수소가 필요해?
수소.
수소.
그렇죠.
질소와 수소가 만나서 뭐가 만들어지는 거야? 암모니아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 너네 진짜 넘어가면 안 됩니다. 많이 나오는 예문이에요. 그 다음에 니은의 과정에서 하버보슈법. 여러분 하버보슈법은 비유 만드는 게 하버보슈야? 암모니아 만드는 게 하버보슈야?
기역, 기역.
암모니아.
그렇죠. 암모니아가 하버보슈죠. 자, 그 다음 또
사 번.
자, 합성의약품. 여러분 아스피린이 항생제요?
아니요.
항생제 맞죠?
개소리네요.
아, 진통제지? 아, 그 여기다 이렇게 해놨네.
자, 그러니까 기역번 들어간 건 다 틀려. 그럼 답은 이 번하고 사 번 중에 하나죠?
이 번이네요.
그럼 페니실린은 여러분 최초의 합성의약품이 뭐죠?
아스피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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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니은번 틀리죠?
네.
그러면 답은 저절로 뭐가 되는 거야?
디귿.
이 번.
디귿, 어. 이거는 합성의약품의 개발로 인간의 평균 수명이 늘어난 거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그래서 옛날 옛날 옛날보다 수명이 엄청나게 늘어난 거 아시죠?
지금 몇인데요?
몰라요. 그런 거는 나한테 묻지 마시고요.
여자 칠십.
자, 그 다음 또
십 번에 일 번에 탄화수소인가요? 돼요?
십 번에 일 번이 뭐예요? 가에 들어갈 조건으로 탄화수소인가요?
탄화수소인가요? 돼요?
안 되죠. 왜 안 되냐면요.
왜요? 탄화
yes와 no가 틀렸잖아요.
그 반대로 하면.
어, 그걸 반대로 탄화수소가 아닌가? 이렇게 해야 되겠죠.
왜 탄화수소인가요?
탄화
하면 안 돼요? 왜?
예, 아니요가 틀렸잖아, 이 새끼야! 지금 이거 너 선생님 말하면 들어 안 들어? 이 새끼 그냥.
아니 봐봐, 탄화수소인가요? 씨에이치 포 들어가죠? 그냥
씨에이치포가 이거잖아, 이 새끼. 아니요가 이거면 돼?
셀까? 개념을 보자. 탄화수소 아닌가요?
탄화수소가 아닌가요? 그럼 말이 웃기잖아.
<laughs>
자, 그 다음 또.
탄화수소가 아닌가요? <laughs> 지금 말이 안 되는데 그럼 뭐라고 해야 되죠?
산소가 포함되어 있는.
음, 그런 것도 있구나.
어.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볼 수 있죠. 산소가 포함되어 있는가? 예? 아니요.
아!
또 이런 것도 있네. 이중결합이 있는가? 예?
아,
아니요. <laughs> 또 있네. 실험식이 같은가?
뭐?
예? 아니요. 저는 또 실험식이 뭔지 또 머리 굴리고 있다 또.
아니에요, 저 실험식 알아요.
실험, 실험식은 그, 그거
어, 알지? 이거
자,
아니에요?
약분해가지고 한 거잖아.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의 실험식은, 실험식은 뭔가요?
분자, 분자, 분자. 가장 정, 씨에이치 포 오투니까
그럼 일단
C, C,
음.
그건 씨투오.
C 투.
그렇지.
가장 간단한
그러면
네, 저도 깜짝 놀.
정수 들어.
에이치씨에이치오의 실험식은 뭔가요?
씨에이치 투.
C.
Good job. 그럼 얘 두 개는 실험식이 똑같죠?
네.
하지만 누구는 아니다고요. 씨에이치포는 아니라고요.
씨에이치 포는 아니에요. 그냥 씨에이치 포는 씨에이치 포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너네들이 이제 할 수 있지만 그냥 너네들 눈에 보이는 걸로 하시면 되겠죠?
맞아. 역시 내 천재야.
자, 그 다음 또.
그, 응?
이십칠 쪽에 이 번, 사 번.
전 일 번, 이 번이요.
너 자꾸 암모니아 자꾸 틀리는데 너 진짜
나 삼 번도 있는데?
선생님, 준영이, 선생님, 준영이 삼 번 있대요.
너 반성해야 돼.
한 페이지.
자,
아니, 제가 지금 설명해 주지 마세요.
나 이, 삼, 사 질문이야.
아니 그게 아니라 너 지금 암모니아 계속 틀리고 있죠? 여러분, 암모니아 수용액이 산성인가요?
아니요, 암기성 아니에요?
어, 뭐?
<laughs>
있어.
자, 암모니아의 구성 원소는 질소와 수소다 맞죠?
네.
네.
암모니아 수용액은 산성이 아니라 무슨 성이야?
땡.
아, 왜 염기성인가요?
염기성.
아니, 딱 들어보면 알잖아.
자, 언니 여기 보세요.
언니.
토양의 산성화 방지야.
아.
토양은 산성화 방지인데 산성이야?
아.
아니 눈이 있는게 없는겨.
저 이걸 안 읽었어요. 죄송해요.
문제를 안 읽고 문제를 푸는 행위는 절대로 나쁜 행위죠. 자, 그 다음에
절대로 나쁜 애라고.
이 번.
절대로 나쁘네.
기역은 인류의 식량 문제, 이건 당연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볼까요?
답은 삼 번.
이 번 같은 경우는 너네 있죠. 뇌를 좀 쏘고 좀 살아야죠. 보이는 대로 살면 안 되죠?
화장실.
<laughs> 진짜.
야, 화장실 거의 엄, 엄청 무서워 공포 영화야.
아. 자, 빨리 갔다 와. 지금 여기 이제 두 번째는 뭐가 나왔냐면요. 여러분, 네 가지 사슬 모양 탄화수소의 분자당 원자수와, 자, 중요한 거 나왔죠? 탄소 개수 분의 수소 개수. 자, 다시 한번 C 개수 분의 수소의 개수가 나왔단 말이죠.
듣고 갈게요.
어떻게 풀어가는지 볼게요. 그리고 분자당 원자의 개수야. 그럼 이 말은 예를 들어서 하나의 예를 든다면요. 씨에이치 봐봐. 얘는 탄소 개수분의 수소 개수는 몇 분의 몇이야?
사.
C가 하나고요. H가 네 개죠. 자, 그 다음에 분자당 원자의 개수는 네 개랑 하나니까 총 몇 개가 되는 거야?
사, 사. 오.
다섯 개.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럼 이게 지금 여기에서 뭐냐고 묻는 거야. 그럼 가봐봐. 가가 지금 한 거 같지 않아요? 가는 분자당 원자의 개수가 몇 개야? 다섯 개네요? 사실 이게 다섯 개 그럼 뭐가 떠올라야 돼? 씨에이치 포. 우리 씨에이치 포 오늘도 썼잖아요. 그럼 얘네들이 씨에이치 포니까 C분의 H 개수가 몇 개라는 거야?
네 개.
사.
그렇지. 이렇게 딱 정확하게 맞죠?
그렇네?
가는 씨에이치 포. 그럼 이번에는 나도 똑같은 방법으로 한번 해보자고요.
근데 분자당 원자수가 씨에이치 포인지 기억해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나는 아니요. 이거 가지고 하는 거죠. 여러분, 탄소 개수분의 수소 개수가 사라는 건 일분의 사, 이분의 팔 이런 거 아니에요? 그럼 이게 씨에이치 포 아니에요, 여러분?
아! 병신이었네.
어. 자, 그러면요. 나번을 봅시다. 나번은 이것도 그대로 들어가는 거죠. 그럼 C 개수분의 H 개수가 몇 개야?
삼.
삼이잖아요.
팔.
그럼 삼은 일분의 삼, 그럼 이분의 육 이런 거잖아요.
씨 투 에이치 식스. 그러면 그건 뭐죠? 씨 투 에이치 식스 메테인 다음에 아스파인?
저한테 지금 물으시는 거예요?
아, 그 프로페인 아니고.
아스피린. 아, <laughs>
메테인이야.
프로파인. 에테인.
아니 지금 제가 이런 걸 뭐라고 이해를 해야 되나요?
아, 뭐더라. 뷰테인 아닌데. 뷰테인은 씨 포 에이치 텐.
지금 제 시험 본 거 맞아요, 금방?
아니,
에테인 아니야?
맞아, 에테인.
그러니까 씨 투 에이치 식스는 안 배웠는데?
에테인이야.
에테인.
아,
그거 그거
메타,
너 그거 표 안
그거
에타, 프로페인.
썼어?
액화 도시가스인가?
쟤 그냥 기계적으로 써서 몰라. 생각 안 하고 썼거든.
아니야, 에테인은 그런 거 없어.
자, C가 두 개니까
에테인이야.
그 들어가 있는 거.
이티에이치죠.
왜 그렇게
거기다가 이엔 플러스 이니까 에인 붙이니까 이 친구는 바로 뭐야?
엘엔지?
에테인.
천연가스
자,
그거는 액화
아니야?
그 다음에 사 번을 볼까요?
천연가스 메테인.
그럼 이거는 구성 원자가 지금 몇 개라고 나온 거야?
답은 못해요.
여덟 개라고 나온 거죠? 그런데 너네 봐봐. 사 번을 딱 맞는데 구성 원자가 열한 개야. 그러면 떠오르는 거 딱 하나밖에 없지 않아요?
씨 쓰리 에이치 에잇.
그럼 이- 뭐? 씨 쓰리 에이치 뭐라고요?
씨 쓰리 에이치 에잇.
어, A 영어 따위 쓰지 마시고요. 자, 씨 쓰리 에이치 팔이죠? <laughs> 삼분의 팔.
딴따란 딴따란
그러니까 삼분의 팔이니까 거기 삼보다 조금 작은 숫자, 이보다 조금 큰 숫자 이렇게 나오죠.
딴따란.
그러니까 결국 이거에 대한 정보인 거야. 하나, 둘, 씨 쓰리 에이치 팔 이거에 대한 정보를 묻겠다는 거죠. 그럼 기역번. 가는 온실기체 중 하나다. 여러분 common sense로 혹시 메테인이 온실기체라는 거 좀 들어본 적 있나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오, 똘똘하네요.
그 알고 있는 기본 상식 아니에요.
아, 좋아요. 어, 왜냐면, 아, 내가 얘기했나?
네.
어, 자, 온실가스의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뭐냐면 우리는 이산화탄소를 알고 있잖아요. 대기 중에 씨에이치포가 되게 많이 있다면 이건 온실 완전 짱짱짱 일으키는 기체인데 다행히 대기 중에 씨에이치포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지금 다는 천연 가스의 주성분이다. 이건 개소리죠. 자, 씨 쓰리 에이치 포는 천연 가스가 아니라 무슨 가스죠?
액화 석유가스.
천연가스가 액화 석유가스.
어, 여러분 시험 봤는데 막 쭉쭉쭉 안 튀어나오면 큰일 납니다. 액화 석유가스.
액화 석유가스.
자, 그러니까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엘엔지는 씨에이치포죠. 엘피지는 뭐라고요? 씨 쓰리 에이치 팔이랑 씨 포
씨 쓰리 에이치 팔, 씨 포 에이치 텐.
씨 포 에이치 십.
에이치 텐. 요런 거 까먹으면 안 된다고 내가 누누이 얘기했죠, 여러분. 자, 그 다음에 끓는 점은 아이고 탄소 개수가 많아질수록 끓는 점 어떻게 된다고요?
높아져요.
높아져요.
높아진다고요. 그러니까 봐봐. 시험 보는 거 하나하나 문장이 다 중요하다고요. 내가 너네들 괴롭히려고 시험을 보는 게 아니고요. 내가 그 시험 안 봐봐. 공부하겠냐고. 그지 김가온?
근데 지금도 공부해요.
반성하셔야 됩니다.
아니야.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새끼가 삼 번 질문했어. 삼 번 질문하신 분 뇌 또 안 쓰신 분들입니다.
저는 했어요. 저 화장실 갔다 올게요.
자, 뇌, 네, 다녀오세요.
너 장난칠 거죠?
뇌 한번 써봅시다. 꺼져 이 새끼야.
어우.
내가 진짜 딸 만난 게 천만다행이지. 어?
이거 좀 편집해주세요. 아빠 보면 죽어요.
아빠 안 보시잖아. 자, 지금 여기서 삼 번에 이거는 뭐냐면 식만 주어.
아빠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니, 아빠 같이 봐요. 롱다리.
꺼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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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시에 나와. 니네 집에 이런 애 없지? 완전 코미디 보는 거 같지?
코미디 아니에요.
빨리 갔다 와, 이 새끼야. 자, 그럼 삼 번은요.
진짜 안 갔던 것 같은데.
자, 요 그림을 봤어. 니네가 뭐 떠올라야 돼? 날 보는 게 아니고 그림을 보라고, 이 새끼야! 자, 이 그림을 봤어. 뭐가?
구조식.
그러니까 걔가 뭐냐고.
C C H 투 오 C H 투 오 H C H O.
이름을 좀 얘기해줘, 이름. 어, 씨에이치 투 오가 뭐야? 어, 그래. 나는
오.
포말데하이드.
에이치씨에이치오라고 하잖아. 포말데하이드. 그럼 얘를 분자식으로 고치면 씨에이치 투 오가 되겠죠. 같은 겁니다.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건 이걸 딱 봤어요. 그럼 한국말로 땡땡땡 뭐라고 읽어?
메탄올.
메탄올.
그렇지. 그러면 이거를 시성식으로 쓰면 씨에이치 쓰리 오에이치고요. 이걸 분자식으로 쓰면 씨에이치 포 오가 되겠죠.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건 뭐라고 읽어줘요?
아세트산.
Good job. 그러니까 얘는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고요.
씨오
그럼 얘는 씨 투 에이치 포 오 투죠.
씨 투 에이치 포 오 투.
그와 동시에 구조식은 여기에 다 그려져 있잖아요. 그럼 구조식을 봤더니 아, 이중결합 있고요. 없고요. 또 있네요. 이런 것들이야. 그럼 그런 것들 눈여겨보고 조건에 맞춰서 가나다를 맞출 거야. 그럼 거기서 뭐라고 나왔냐면 가나는 분자당 H 원자수가 같대. 그럼 너네 봐봐. H 원자수만 세는 거야. 자, H 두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헐. 그럼 얘 두 개가 가 또는 나중에 하나지만 이게 확정됐네.
다, 다.
얘가 다 이렇게 확정되는 거죠.
다다다다다.
가나가 이거니까 얘가 당연히 다란 얘기잖아요. 그 다음에 가다는 아 이게 단데 뭐라고 나왔냐면 H 개수분의 O 개수가 똑같다고 나온 거야. 자, 또 세볼까요? H 개수분의 O 개수를 한번 세볼 거야. 아, 아, 그렇지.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어, 사, 마지막 거가 가 아니에요?
아, 아, 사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아, 아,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래요.
가.
어떻게 푸는지 알겠죠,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뭐가 되는 거니? 아까 얘가 다라고 했으니까 어머, 너가 다, 가, 구, 나, 너는 나네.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이거를 알아야 그 다음 물음에 대한 답을 할 수 있겠죠. 그럼 가, 물에 녹아서 수소이온을 내놓는다. 여러분, H 플러스를 내놓는 걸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요? 뭐뭐뭐?
산.
탄, good job.
음.
이렇게 하나하나 배운 걸 다 알아야 된다고요. <laughs> 우리 중학교 내용은 앞에 거 수업하고 뒤에 거 배울 때는 앞에 거 안 나오잖아. 그런데 고등학교 과정은 그게 아니라고요. 막 잘자리 잘자리 다 나온다고요. 그러니까 뭐뭐뭐 산으로 끝나는 게 바로 누구야? 아세트산이죠. 아머나? 그러면 기역번 가 맞아요. 그 다음에 나는 새집증후군의 원인 물질이다. 나? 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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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 새집증후군의 원인 물질이 뭐죠? 준용아?
그거 보고 대답하는 거 아니고 머릿속에서.
아, 근데 뭐
어, 그거 이게
하, 연 Good job.
에이치씨에이치오.
난 또 붕어 몇 마리 있는 줄 알았네. 자, 에이치씨에이치오.
<laughs> 틀렸어요.
그러니까 새집증후군의 원인 물질은 바로 뭐라고요? 다가 새집증후군의 원인 물질이 되겠죠. 그 다음에 다는 O 원자에 결합한 H 원자가 존재한다. 거기 구조를 그려주고 묻는 거잖아요. 구조를 그려주지 않고 물어야 이게 문제죠. 그럼 O원, 준영아, 책 보세요.
네?
자, 지금 여기서 뭐라고 나온 거야? 다는 이렇게 물어봤잖아요. 그럼 얘가 다죠. 그럼 포말데하이드 보세요. O에 결합한 H가 있어 없어? 쟤 지금 딴 생각해서 뭐 하나 몰라요.
아니에요.
자, 얘 O에 결합한 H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런 거 구조를 보셔야 된다고요. 자, 여러분, 이 문제는 얘네들의 구조를 이렇게 어떻게 했어? 그려주고 물어봤잖아. 야, 다 그려주고 O에 H 붙었냐? 이렇게 물어볼게. 오, 씨. 눈만 있으면 다 되는 거 아니야. 눈이 없어서 틀리는 거잖아요. 자, 그 다음 또 심한 말이 무슨
어떻게 심한 말을 했어.
헤드.
심한 말이야. 자, 됐나요?
네, 됐어요.
네.
오케이.
네, 그래서 이번에 삼 번 맞죠?
이렇게 다 풀었는데 답이 뭐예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건 바람직하지 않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번에 삼 번 맞다고 했잖아요.
이번에 일 번이야.
이번에 삼 번. 네? 네?
이 번에 일 번, 삼 번에 삼 번.
삼 번에도 일 번인데.
아, 잠깐만.
이 번에 삼 번 아니에요?
이 번에 일 번이래.
끓는 점은 탄소 개수가
삼.
탄소 개수가 늘어날수록 끓는 점이 높다고
많을수록.
탄시오.
했잖아요.
네.
자, 됐나요? 그 다음 또. 지금 사 번 틀리신 거예요, 언니?
얘도 틀렸고 여기
나 안 틀렸어. 네.
자, 사 번 봅시다. 너, 너 틀리고 확인해왔어, 안 해왔어?
해봤어요.
자, 사 번. 자, 사 번에 배, 제일 왼쪽에 있는 애 이름이 뭐예요?
메테인,
메테인,
어, 분자식으로 쓰면 씨에이치포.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애 이름은 뭐예요?
포말데하이드,
그러니까 맨날 나오던 놈 나오고 그 놈이 그 놈이고 저 놈이 저 놈이죠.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애 또 누구예요?
메탄올,
메탄올,
그럼요. 씨투 에이치 파이브 오에이치.
그 다음,
자, 너 여기도 친절하게 구조를 그려놨죠. 근데 거기 뭐라고 나왔어?
네.
탄화수소인가?
탄화수소인가? Yes, yes.
당연히
자, 여기서 탄화수소는 누구밖에 없어?
메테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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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테인,
씨에이치포, 씨에이치포,
그러니까 여기 기역에 들어가는 게 바로 뭐야?
메테인.
씨에이치포, 메테인이요.
씨에이치포. 그 다음에 얘네 두 개 중에서 이번에는 어, 에이치씨에이치오만 뭐로 그려놓은 거야? Yes 이렇게 그려야지. 예 이렇게요. 그럼 나머지 씨투 에이치 파이브 오에이치는 아니요 이렇게 해놓은 거잖아요.
네.
그럼 이제 여기에 뭐가 들어갈지 거기서 물었겠죠. 거기에 니은번 물에 잘 녹는가 이렇게 나왔어요. 여러분, 그러면 니은번에 니은번에 자,
물이 잘 안 녹아요. 아, 잘 녹지, 맞아.
물에 잘 녹아.
잘 녹아.
알코올 물에 잘 녹아 안 녹아?
알코올 기름에도 잘 녹지 않아요?
그렇지. 물에도 잘 녹고 기름에도.
유기용매.
그래. 그러니까 알코올에는 물에도 잘 녹고 기름에도 잘 녹으니까. 자, 니은번 맞는 말이죠. 그 다음에 기역번 맞는 말이죠.
네. 다중결합이 뭐예요?
그러면 자, 찍어봐. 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다중으로 결합. 그러니까 그, 그
이렇게 두 줄 있는 거,
음.
두 줄 아니에요?
세 줄이,
두
일 말고.
세
줄이나 세 줄.
그러니까
줄, 네, 줄 같은.
그러니까 단일 결합과 이중 결합과 삼중 결합이 있죠. 그럼 얘네들은 단일, 이중, 삼중. 그러니까 중이 많은 게 다중이죠. 근데 다중결합은 이중결합과 삼중결합을 뭐라고 한다고요?
과정,
다중결합.
다중결합.
자, 구조 다 그려주고 물었죠.
아, 너무 쉬운 문제였네.
그지? 자, 그러니까 언니, 가온이 언니 구조 다 그려주고 물어봤네요.
그래서 다 맞췄어.
그러니까 결국은 가에는 다중결합이 있는가로 할 수 있는가? 맞네요.
응, 다 맞네. 오 번이네.
자, 됐습니까?
저 있잖아요.
삼십이요.
오, 책 졸라 무거워, 씨.
루이스, 저 루이스의 점, 선생님, 루이스의 점자점식은 언제 배워요?
막 손목 지금 부러질라 그래.
저희 다음 주면 배우는데 어떡해요?
야, 우리 물도 안 배웠잖아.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그러니까 우리 우리 진짜 망한 것 같아, 이번 시험도.
아니, 수업 시간에 잘 들으면 된다니까.
그렇지. 왜? 그럼 루이스 전자점식부터 나가줘요?
네.
루이, 루이스요?
너 어제.
루이스.
근데 오늘 다 배운, 오늘 배운다고 루이스 전자점식을 나갈 수 있지 않을걸요?
전자점화식?
정말.
니네 지금 다른 반이에요?
네, 다른 반인 것 같아요.
가- 같은 반이에요.
근데 그게 뭔지도 모르는 거예요, 언니?
아니, 근데요, 루이스,
학원에서 자요?
아직 안 배웠어요.
선생님, 쟤 맨날 멍 때린다고 선생님한테 혼나요.
배웠어. 그 공유결합할 때 점식 전자점식으로 막 가장 바깥쪽 껍질에 있는 원소들을 모형으로 점이나 X 같은 걸로 나타내서
그러니까 앞에 앉으라고. 있잖아요. 저희 아직 루이스의 점자점식 배우지 않고 지금
아, 그건 알지.
그게 루이스 전자점식이야.
그 금속 결합이랑 그 뭐냐 뭐냐 그 뭐였더라?
진짜? 이름 모르고 있었는데.
금속 결합이랑 그거 배우고 있는데 지금.
자, 니네 다 같은 반이야?
네.
네,
너도? 자, 좋아. 다음 주에 그 시험을 본다 했잖아요? 너네 공유결합 배웠어?
네.
어, 이게 왜, 왜 같은 반인데 배운 건 달라?
배웠어요.
배웠는데?
아, 배웠는데 지금 단어도
아니, 비금속이랑 비금속.
아니, 저, 아니, 저 이름은 모르고, 어,
모르는 거예요?
공유결합이 비금속이랑
뭔진 알아요.
그러면 봐, 내가 가온이를 설명하는데 걔 조그만해 이렇게 설명하면 기분 좋아하지 안 봐?
비금속이랑 섞인 거고 이온결합은 금속이랑 비금속. 그리고
항상 루이스 전자점식이 이렇게 이름으로 나왔잖아요. 그럼 그 식의 이름을 알아야 되는 거야. 구조식, 시성식 이런 걸 다 알아야 된다고요. 오케이? 어떻게? 거기 먼저 한번 쭉 훑어줄까요? 그냥 앞에부터 나갈까요?
그냥 앞에부터 나가요.
앞에부터 나와요.
아, 네.
나와요.
안 돼. 이럴 수 없어.
준성아, 그런 방법이 있지.
수업 시간에 너무 집중해.
선생님의 유튜브에 삼 단원에 들어가면 루이스 전자점식 제목 있는 거 빠른 속도로 들으세요.
어, 그래요?
그럼 그 설명.
아, 빠른 속도로 들으면 언제?
아, 그럼 여러 번 들- 아, 처, 처음에 한 번은 그냥 일 배속으로 듣고요. 두 번 들을 때는 빠르게 들어.
네, 근데요, 선생님 강의 들으면 잘 돼요?
아, 내가 설명하는 건데, 아, 너 지금 내가 설명하는 거 못 알아들어요?
아, 아니, 잘 알아듣는데
어.
어.
그 문제는 못 풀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알아듣는다는 게 아니고.
풀 수 있는 게 있고 못 풀 수.
선생님 물 좀 떠가지고 와도 돼요?
네.
저,
아, 목말라.
자, 좋아요.
아, 그러니까 나도 갈증.
그럼 이제, 그럼 이제, 그럼 이제,
뭘 오늘 문제 좀 풀 수 있어요?
어, 당연하죠.
그렇죠. 그리고 쉬는 시간까지?
어, 네. 지금 잠깐 쉬고, 바로 이제 없을 거야. 집에 갈 때까지.
넵. 야, 지금 쉬는 시간이야.